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부사관 영어 담당 김나영 선생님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아, 여러분 이제 부사관 시험 준비하시면서 가장 이제 맞닥뜨리는 첫 번째 고비가 영어이지 않을까 생각을 해요. 왜냐면 영어라는 과목은 실은 단기로 준비할 수 없는 과목임에는 확실합니다. 어, 우리가 이제 어릴 때부터 영어 공부를 했지만 항상 또 시험이라는 건 또 특성에 따라서 영어 시험은 조금씩 또 준비하는 게 좀 다르기는 해요. 근데 가장 중요한 거는 영어 과목이라는 거는 특히 이제 부사관 영어에서는 간단한 것 같으면서도 굉장히 복잡한 문제도 있고 또, 어, 또 한번 너무 복잡하지 않게 좀 접근을 해볼까 하면서도 또 되게 또 쉬운 문제도 있기도 해요. 그래서 좀 고민을 많이 하세요. 이걸 과연 되게 어렵게 좀 내가 깊게 파고들 것인가, 아니면 뭐 그냥 가볍게 그냥 좀 겉핥기식으로 한번 보면서 단어만 조금 외울까라고 좀 고민 많이 하실 거예요. 어떤 식으로 선택을 할까? 근데 제가 봤을 땐 그래요, 여러분요. 이 핵, 이제 우리 그 이제 부사관 영어 같은 경우는 음, 일단 사지선다예요, 여러분. 선택의 폭이 그래도 좁지 않고요, 여러분. 음? 그리고 굉장히 정확한 어떤 문제 의도를 갖고 이제 풀어야지만 되는 것들이 좀 있어요. 찍기가 조금 불가능해요. 어, 일단 이 문제에서 어, 당신이 알고자 하는 게 뭐고 궁금한 게 뭔지를 갖다가 정확하게 좀 파악을 해야 풀 수 있는 것들이 있기 때문에 문법적인 어떤 기초가 일단 좀 기본적으로 잡히셔야 돼요. 음, 정확하게. 그리고 거기에 플러스로 단어가 굉장히 중요한데 여러분, 그냥 단어보다는 숙어. 그냥 단어면 차라리 괜찮겠어요. 여러분 한 오백 개 외우세요. 이러면 될 것 같은데 그게 아니라 숙어 표현들. 이 동사 뒤에는 이러한 전치사가 오고 이러한 형용사 뒤에는 이러한 전치사와 문장이 옵니다라는 숙어 표현을 암기하느라 이러한 동사구들 다양한 형태를 한 백에서 이백 가지 정도를 암기하셔야지만 문제를 바로바로 푸는데 유리할 수가 있어요. 음. 즉 그 말은 뭐예요? 공부 양이 적지가 않다는 얘기인 거예요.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부사관 영어를 공부하실 때 여러분 핵심 이론 부분 파트 여덟 개로 나눠 있는 저희 교재 보시면서 아, 전체적으로 이런 흐름 속에서 내가 이러한 문법을 배우고 있고 이러한 문법에서 중요한 공식적으로 말되어지는 것들 있죠, 여러분. 동사 뒤에 뭐가 와야 돼요? 혹은 이러한 문장은 이렇게 활용이 되어라는 교재에 나와 있는 공식들이 있어요. 음. 가정법 같은 경우는 주어 그리고 과거 동사 형태가 있을 것이고 to부정사 같은 경우는 to 동사 혹은 to have 피피를 쓸 것인가라는 그런 공식들. 일단 공식 암기가 첫 번째로 이루어지셔야 돼요. 누가 물어봤을 때 바로 탁 나올 정도로. 음. 근데 중요한 건 어, 수동태 be 피피.
이렇게 외우시면 안 돼요, 여러분. 문장을 직접 내가 아, 일반적 문장을 능동태 혹은 수동태 어려운 용어지만 공부를 지금은 못 바꿀 수 있어요, 여러분. 하지만 공부를 다 하고 나서는 음? 우리가 아, 이거를 갖다 관련된 문법으로 직접 예문을 통해 만들 줄 아셔야지만 아, 내가 문장이 만들어지는구나. 혹은 이렇게 문장이 만들어지는구나가 파악이 되면 그 뒤부터는 문법이 되게 잘 보이실 거예요. 근데 아, 수동태는 be 피피 이게 아니란 얘기예요. 직접 문장을 주어, 동사 자리 바꿔가면서 교재에 나와 있는 예문으로 연습을 해가면서 공부를 하시면 돼요. 그러면은 문법 공부하시는데 조금 도움이 되실 거예요. 그래서 첫 번째로는 문법은 중요하지만 그 중에서도 공식처럼 되어져 있는 그러한 어떤 문법의 폼들이 있죠. 그걸 일단 암기하세요. 내 거로 만드세요. 그게 가장 중요하고요. 그 다음으로 중요한 게 뭐냐면 사용되는 단어들, 특히 숙어들 있죠, 여러분. 특히 우리 부사관 영어에선 여러분 전치사가 이게 사용돼요. 음? 혹은 어 여기선 동사 이게 무조건 나와야 돼요. 라는 어떤 공식적인 것들이 있어요. 그리고 굉장히 유용한 숙어들 있죠. 이 형태 뒤에는 무조건 동명사가 와야 돼요. 투부정사가 와야 돼요. 이런 딱딱한 용어들, 그러한 숙어 표현들을 갖다가 최소한 제가 봤을 땐 백 가지는 암기하셔야 돼요. 어, 백 가지는. 백 가지 좀 힘들다. 그러면 오십 가지 정도도 괜찮긴 한데 여러분 시험 잘 맞아가지고 우리 합격하셔야 되니까 백 개 딱 잡고 외우시면 돼요. 하루에 한 개씩 백 일 혹은 하루에 뭐 세 개씩 단축시키는 거예요. 한 달 안에 혹은 열흘 안에 할 수 있습니다. 암기하시면 돼요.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혹 지금 시험이 얼마 안 남은 시점이라면 제 생각에는 단어 특히 숙어 표현에 완전 집중하셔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음. 그러면 바로바로 정말 삼십 초, 일 분 내로 풀 수 있는 단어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렇게 하셔야 돼요. 그래서 문법과 이러한 단어, 즉 숙어 표현들을 암기하시는 게 첫 번째 그리고 두 번째가 돼요. 괜찮나요? 자, 그리고 여러분들이 좀 보셔야 될 부분이 뭐냐면 공부는 이렇게만 하시면 돼요. 돼요, 정말. 근데 문제를 푸실 때 어, 독해 지문이나 여러분 혹은 뭐, 뭐 일치하는 문장, 일치하지 않은 문장 굉장히 많이 나오거든요. 근데 그런 문장을 푸실 때 다 일일이 해석하시면 절대 안 돼요, 여러분. 주제 찾는 문제가 생각보다 지문이 길기도 하고 좀 짧을 때도 있어요. 혹은 이 문장의 분위기가 어떠냐. 근데 그 분위기 찾는 문제도 다 일일이 읽으면 여러분 시간이 없어요. 그러시면 안 돼요. 우리는 정확하게 키워드를 찾으시고 답을 골라내는 연습을 하셔야 되는데, 자, 포인트가 일단은 빈칸 찾는 문제 같은 경우는 빈칸 주변을 읽는다.
빈칸 주변 앞뒤 한 줄만 읽으면 답은 거의 나와 있어요. 음. 그리고 두 번째, 일치하고 일치하지 않는 문장을 풀 때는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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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조를 하면서 한 문장 한 문장 찾듯이 읽어보셔야 돼요. 왜냐면 지문 다 읽고 예문 보잖아요. 기억이 안 나요. 어, 그래서 그래요. 하나하나. 좀 전략적으로 문제를 푸셔야 돼요. 음. 또, 또 중요한 건 여러분, 이런 거예요. 그 요새 좀 많이 나오는 건데 그 이중적인 표현이 있어요. 이중적인 표현. 예를 들어서 음, 아우 너무너무 감사해요 라고 누군가가 얘기했어요. 그때 어떤 사람이 아유 천만합니다. 뭘 고맙다고 말해요 라고 말하는 표현에 you're welcome 이란 표현이 있죠. 천만합니다. 천만해요. 자, 근데 요새는 이런 표현보다는 좀 이중적인 내용을 엄포해서 담아서 don't mention it 이란 표현을 써요. Don't mention, 언급하지 말아주세요. 근데 진짜 언급하지 말라는 게 아니라 아예 그런 말은 됐어요 라는 거야. 말 안 해도 다 알아요 라는 표현. 근데 이런 표현들이 문장에 나와요. 그러면 직역해서 있는 그대로 우리가 해석을 해서 언급하지 마 라고 한다면 문제 절대 못 풀어요. 음, 이러한 표현이 돌려서 이렇게 되기도 하는구나 라고 좀 유연하게 문제를 푸는 연습을 하셔야 돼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즉 문제풀이가 굉장히 중요하다. 굉장히 중요해요. 자, 첫 번째 여러분 기억하실 거는 핵심 이론을 정확하게 공식화하기. 공식화한다는 건 딱 어떤 문법을 들었을 때 그 형태를 주르륵 형태를 말할 수 있어야 돼요. 외우셔야 된다는 거죠. 두 번째, 숙어 표현들, 단어 표현들 최소한 백 가지 머릿속에 싹 암기. 그러면 돼요. 그러면 돼요. 이 문제를 봤을 때 아, 이거 바로 with야. 아, 이거 전치사 바로 to야. 나올 수 있을 정도로. 동의어 이거 이거 똑같아. 바로바로. 그게 두 번째였어요, 여러분. 세 번째, 이런 중의적인 표현이나 문맥 속에서 답을 찾는 거는 연습밖에 할 길이 없어요, 여러분. 그래서 모의고사 열심히 푸셔야 돼요. 모의고사 풀기. 딱 요 세 가지예요. 이 세 가지 여러분 연습하시면 아주 단기간 내라고는 말씀을 못 드리지만 갖고 있는 원래 기본적 영어 여러분 그 기초에 따라서 정말 빠른 분들은 정말 단기간에도 혹은 좀 어렵더라도 이렇게 기초를 다져서 공부를 하시면 여러분 우리 부사관 영어뿐만 아니라 다른 영어 학습에 있어서도 영어는 버릴 게 없거든요. 정말 중요하게 사용하실 수 있는 그런 공부 어떤 어, 기초나 혹은 태도가 될 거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자, 그래서 우리 삼십 문제 이 영어 문제, 이제 부사관 영어 다 맞을 수 있도록 잘 준비해서 좋은 성적 어, 내시기를 어, 바래 보도록 할게요. 네, 이제 열심히 한번 공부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